안녕하세요, 오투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힐링게임의 대명사 모여봐요 동물의 숲으로 해리포터의 배경 중 한 곳을 재현하려고 해요. 오늘은 소설에서 가장 먼저 소개되는 장소 더즐리 가족의 집 프리빗 드라이브 4번지를 꾸며보겠습니다. 영화에서의 모습보다 소설에서의 나온 묘사를 바탕으로 인테리어 해볼 거예요. 롤링이 묘사한 더즐리의 집의 포인트는 복숭아색, 살몬색이라 하는 핑크라고 할 수 있겠네요. 모동숲에서 핑크색 벽지가 여럿 있는데 핑크 풀꽃 벽지를 사용했습니다. 경제적으로 꽤 풍족했던 더즐리 가족이었기에 값이 나가는 앤티크한 가구들을 채워 넣을 계획인데 아래의 고동색 우드 몰딩이 중후한 분위기를 주는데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바닥은 금색 패턴 바닥을 사용했습니다. 어두운 색과 고급스러운 문양이 마음에 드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가구들을 배치해봅시다. 서재 책상 위에 50인치 TV를 올려보았습니다. 해리포터의 배경이던 90년대 초에는 LED가 아직 상용화되지 않았고 뒤에 톡 튀어나온 TV가 시대적 배경에 맞지만 아쉽게도 모동숲에는 그런 TV가 없네요. 그래서 앤티크한 가구와 어울리는 검은 TV를 올려보았습니다. 이제 전체적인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위해 카펫을 깔아보겠습니다. 노란 페르시아 융단은 패턴이 굉장히 디테일하고 예뻐요. 부잣집 느낌을 내는데 딱인 것 같아요. 이제 다크 브라운 색상의 더블 소파 3개로 전체적인 거실의 균형을 맞춰보았어요. 그 중간에 라탄 낮은 테이블을 놓으니 가죽과 라탄 텍스까지 더함으로써 전체적으로 푸근한 느낌을 주네요. 소파 옆에는 앤티크 미니 테이블을 놓았습니다. 거기에 라탄 테이블 램프를 올려볼게요. 다양한 갈색의 조합이 마음에 듭니다. 다른 쪽 역시 테이블을 놓고 사장님 집에 놓여있을 것 같은 전화기를 올려봤어요. 이제 벽면을 본격적으로 장식해볼게요. 개인적으로 모동숲에서 너무 좋아하는 앤티크 뷰로를 넣었어요. 이렇게 열면 필기구와 편지가 나온답니다. 클래식한 분위기의 집을 꾸민다면 참 좋은 가구인 것 같아요. 90년대 부유층 집에서 흔히 볼 수 있었던 앤티크 시계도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너무 갈색만 있는 것 같아서 코너에는 초록 식물을 넣어볼게요. 너무 같은 색만 있으면 지루한데 저렇게 초록이가 있으니 편안해지네요.
이제 LP판이 있는 복고풍 스테레오를 TV 옆에 놓아보겠습니다. 이 가구도 참 예뻐요. 음악도 한번 틀어볼까요? 이렇게 동숲에서 음향 가구를 놓으면 음악을 들을 수도 있어요. 문 옆 반대편 벽은 페투니아의 공간이라고 상상하면서 만들어 보았어요. 옷을 수선할 수 있는 공간으로 오래된 재봉틀을 놓아 보았는데 이 가구도 너무 좋은 게 누르면 작동한답니다. 요즘은 흔히 들을 수 없는 재봉틀 ASMR. 이제 앉아서 작업할 수 있게 앤티크 의자를 놓아봅시다. 실제로 재봉틀을 만질 줄은 모르지만 모동숲에서 이렇게 대리 체험을 해보네요. 이제 맞은편 벽을 꾸며볼 거예요. 여러 액세서리와 장식품들로 채워볼 생각이에요. 우선 다른 가구들과 어울리는 적갈색 난로와 앤티크 콘솔 테이블을 놓을 거예요. 이제 위에 올려진 장식품들을 놓아볼게요. 지구이, 보틀십, 타자기, 그리고 축음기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보았습니다. 반대편 벽과 마찬가지로 너무 갈색만 있으면 답답하니 역시 초록 식물들을 배치하겠습니다. 허전해 보이던 라탄 테이블 위에 체스를 놓아보았고요. 재봉틀과 마찬가지로 타자기도 만지면 작동합니다. 지구이도 만지면 슝 돌아가고요. 이렇게 가구는 모두 배치가 되었네요. 해리는 더즐리 가족 집을 싫어했지만 저는 이곳이 너무 좋네요. 이제 벽을 장식해봅시다. 버논이 자신의 회사에서 높은 직위에 있는 걸 자랑한다는 느낌으로 많은 표창장으로 한쪽 벽면을 장식해 보았고 벽지와 찰떡궁합인 엄마의 아트 그림을 중간에 배치해 보았어요. 전체적으로 조명이 부족하기 때문에 금색 벽걸이 양초를 붙여볼게요. 이렇게 한쪽 벽이 완성되었네요. 이제 반대편 벽으로 가보죠. 이쪽 벽은 그림들로 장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는 드라이 플라워로 장식해 보았습니다. 해바라기는 TV 위 벽에 붙였습니다. 소파가 있는 벽은 이렇게 개종시계를 걸어두면 전체적인 가구와 어울릴 것 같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공간 분리를 위해 조그만 카펫을 깔아보도록 하죠. 입구 쪽에는 아이언 현관 매트로 입구를 표시해두고 TV 앞에는 갈색 심플 매트 스몰을 놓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다 완성되었습니다. 페투니아가 깔끔하다고 소설에서 여러 번 나왔기 때문에 정돈이 잘된 집을 잘 표현한 것 같네요. 버로우와 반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 집처럼 소파에 앉아 TV를 봐볼까요? 해리포터 팬으로 이렇게 직접 해리포터의 한 공간을 만들어 보니 너무 신기하면서 재밌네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즐리 부부의 방, 더들리의 방, 그리고 해리의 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더 궁금한 점이나 공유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최대한 빠른 시일 내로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우투비였습니다.